시편 11편. 나는 내 믿음을 주 여호와께 둘 것이니 너희는 어찌하여 내 영혼에게 말하기를 새처럼 너의 산으로 도망치라고 말하는가? 보라, 악한 자들이 그들의 활을 당겨 활 시위에 먹이니 마음이 정직한 자들을 몰래 쏘려는 것이라. 만일 기초들이 파괴된다면 의로운 자들이 무엇을 할 수 있는가? 주 여호와는 주의 거룩한 성소에 계시니 주님의 보좌가 하늘에 계시며 주의 눈은 인간들의 후손들을 보시고 주의 눈꺼풀은 그들을 통찰하시는도다. 주께서는 의인을 입증하시나 악한 자와 폭력을 좋아하는 자를 주의 영이 미워하시는도다. 주께서 악한 자들 위에 덫과 불과 유황과 무섭고 싸나운 비바람을 비같이 내리치실 것이니 이것이 그들 잔에 할당된 몫이 될 것이라. 왜냐하면 의로우신 주 여호와께서 의를 사랑하시고 주의 얼굴은 정직한 자를 보심이라. 12편. 주여 도우소서. 경건한 자가 사라지고 충실한 자도 인간의 후손들 가운데 끊어집니다. 그들이 저마다 이웃에게 허탄한 말을 하며 아첨하는 입술과 두 마음으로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모든 아첨하는 입술과 교만한 것들을 말하는 혀를 제거하실 것이니 그들은 말하도다. 우리가 우리의 혀로 이길 것이며 우리의 입술은 우리 것인데 누가 우리를 다스릴 주인이란 말인가? 이는 가난한 자의 억눌림과 궁핍한 자의 한숨으로 인하여 이제 내가 일어서리라. 주께서 말씀하셨으니 내가 자만하여 우쭐거리는 자에게서 그를 멀리 떼내어 안전한 곳에 배치하리라 하시니 주의 말씀은 마치 흙가마 속에 7번 정련된 순은과도 같이 순결하도다. 오 주여, 당신께서 그 말씀들을 지키시리니 이 세대로부터 영원토록 보존하실 것입니다. 아주 타락한 사람들이 고위층에 오르면 사방에서 악한 자들이 당당하게 행하는도다.
13편. 오 여호와여, 얼마나 오래 저를 잊으려 하십니까? 영원히 잊으려 하십니까? 당신의 얼굴을 제게서 언제까지 감추려 하십니까? 얼마나 오랫동안 제 마음에서 매일 슬퍼하며 제 영혼을 애써 타일러야 합니까? 언제까지 저의 원수가 저의 위에 높이 오르게 하시렵니까? 언제까지 저의 원수가 제 위에 높이 오르게 하시렵니까? 오주 저의 하나님이여, 저를 깊이 감찰하셔서 제 눈을 밝히소서. 제가 사망의 잠을 잘까 염려되오니 원수가 말하기를 내가 그를 대적하여 이겼다고 하지 못하게 하소서. 그리고 제가 흔들릴 때 저를 괴롭힌 그들이 기뻐하지 못하게 하소서. 오직 저는 주의 자비하심을 신뢰하였으니 제 마음은 주의 구원으로 기뻐하리이다. 제가 주 여호와께 노래하리니 주께서 저를 몹시 너그럽게 대우하신 까닭입니다. 14편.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하나님이 없다 말하고 그들은 부패하여 가증스러운 일들을 행하며 선을 행하는 자가 아무도 없도다. 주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인간들의 후손을 내려다보시니 깨닫는 자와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지 보려 하심이라. 그들은 모두 곁길로 갔고 모두 다 같이 더럽게 되었으니 선을 행하는 자가 전혀 없고 단 한 사람도 없도다. 모든 악행자들이 무지한가? 그들이 밥 먹듯이 내 백성을 먹으며 주님을 부르지도 않는다. 그들이 거기서 큰 두려움 속에 있으니 하나님께서 의인들의 세대 안에 계심이라. 너희는 가난한 자의 도움되는 말을 부끄럽게 하였다. 그러나 주께서는 그의 피난처시라. 오 이스라엘의 구원이 시온에서 나오는도다. 주 여호와께서 자기의 포로된 백성들을 되돌아오게 하실 때 야곱이 크게 기뻐하고 이스라엘이 즐거워하리로다.
15편. 여호와여, 주의 성전에 머물 자 누구며 주의 거룩한 산에 거할 자가 누구입니까? 올곧게 걷고 의를 행하며 자기 마음으로 진실을 말하는 자입니다. 그는 자기의 혀를 가지고 근거 없는 말로 헐뜯어 해를 가하지 않고 자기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않으며 이웃에 대하여 험담하지 않는 자입니다. 그런 자들의 눈은 절대 용납할 수 없는 악한 자들을 업신여기나 주님을 두려워하는 자들을 귀하게 여기며 자기가 서원한 것은 자기에게 손해가 되어도 바꾸지 않는 자입니다. 그는 높은 이유를 챙기려고 돈을 빌려주지 않을 뿐더러 무지한 자를 대적하여 보상을 챙기지 않습니다. 이렇게 행하는 그는 결코 요동하지 않을 것입니다. 16편. 오 하나님, 제가 저의 믿음을 주님께 두었사오니 저를 보존하소서. 오 내 영혼아, 너는 주 여호와께 아뢰기를 주님은 저의 주님이시요 저의 선함이 주께 닿지 못하오나 오직 땅에 있는 성도들과 뛰어난 그들에게 이르리니 저의 모든 즐거움이 그들에게 있나이다 하라. 다른 우상신을 서둘러 쫓는 그들의 피해는 더 늘어만 가리라. 나는 그들이 바치는 피의 음료도 따르지 않을 뿐더러 그것들의 이름조차도 나의 입술로 들먹이지 않으리로다. 주 여호와는 저의 상속의 몫과 잔의 분깃이니 주께서 제 상속 재물을 지키시리이다. 저에게 줄로 재어주신 구역은 아름다운 곳에 있음이요 제가 가진 기업은 실로 아름답습니다. 저를 상담해 주신 주님을 제가 찬양하리니 밤마다 제 심장도 저를 가르쳐 깨우칩니다. 제가 주 여호와를 항상 제 앞에 모셨사오니 주는 제 우편에 계심이요 저는 요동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제 마음이 즐겁고 하나님으로 향한 저의 찬미가 기쁘오니 제 육체도 소망 안에 쉬리로다. 주는 제 영혼을 지옥 속에 내버려 두지 않으시리니 주의 거룩한 자가 썩음을 경험하지 않도록 하시리이다. 여호와 주님께서는 생명의 길을 제게 보이시고 주의 앞에는 즐거움이 가득하며 주의 오른손에는 영원한 기쁨이 있나이다.
17편. 오 주여, 정당한 말을 들어주소서. 저의 부르짖음에 주의를 기울여 주시고 입술 밖으로 나오는 거짓으로 꾸미지 않은 저의 기도에 귀 기울이소서. 저의 판결이 주 앞에서 나오게 하시고 주의 눈으로 공평한 것들을 보소서. 주께서는 제 마음을 증명하셨고 당신께서 밤에 찾아오시어 저를 시험하셨으나 아무것도 찾아내지 못하실 것입니다. 저는 제 입으로 죄를 범하지 않기로 결심하였나이다. 인간의 행위들에 관하여는 주의 입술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파괴자들의 길에서 저를 지켰나이다. 저의 발걸음이 미끄러지지 않게 주의 길로 향하는 저의 보행들을 붙잡아 주소서. 제가 주를 불렀사오니 주께서 저를 들어주실 것이며 오 하나님, 주의 귀를 제게 기울이소서. 그리고 제 말을 들어주소서. 오 주여, 당신을 의지하는 자들을 대적하여 일어서는 자들로부터 주의 오른손으로 그들을 구하사 주의 놀라운 인자하심을 보여주소서. 저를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고 주의 날개 그늘 아래 숨겨주셔서 저를 억압하는 악한 자들로부터와 에워싸 죽이려는 원수들로부터 제가 벗어나게 하소서. 그들은 자기들의 기름기로 둘러싸여서 자기들 입으로 잘난 체 하는 말을 합니다. 그들은 이제 우리의 걸음을 포위하고 땅에 구부려 눈을 고정하니 마치 자기 먹이를 탐하는 사자 같고 은밀한 곳에 숨어서 기다리는 젊은 사자와도 같습니다. 오 여호와여, 일어나사 그를 낭망시키시고 아래로 던져버리사 당신의 검으로 악한 자들로부터 제 목숨을 건져 주소서. 오 주여, 주의 손이 된 사람들과 자기들의 몫을 받은 세상 사람들로부터 이 생명을 구하소서. 주께서 당신의 숨긴 재물로 그들의 배를 채우시니 그들의 자녀들이 가득하여 자기들의 남은 재산을 자식의 자식들에게 남겨주는 자들입니다. 저로서는 제가 주의 얼굴을 의로움으로 뵐 것이니 제가 깨어날 때 주의 모습에 만족할 것입니다.
18편. 나의 힘이 되신 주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는 나의 반석이요 나의 요새시며 나의 구원자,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또 내가 신뢰할 분이시며 나의 힘이요 나의 방패시며 내 구원의 뿔이요 나의 높은 망대이십니다. 제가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주 여호와를 불러 저의 원수들로부터 구원을 얻겠나이다. 사망의 괴로움들이 나를 둘러싸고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자들의 큰 무리 나를 두렵게 만들었도다. 지옥의 비탄이 나를 에워싸니 사망의 올가미가 나를 맞닥뜨려도 나는 환난 속에서 여호와를 불렀고 나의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주의 성전에서 내 목소리를 들으셨고 내 울부짖음이 주님 앞으로 가서 주님의 귀에까지 들렸도다. 그때 땅이 진동하여 흔들리고 작은 산들의 밑바닥조차 요동하였으니 주께서 진노하셨음이라. 주의 코에 연기가 솟구치고 입에서 불이 나와 삼켜버렸으니 그 불로 숯에 불이 붙었도다. 주님께서 하늘 또한 구부려 내려오셨으니 주의 발밑에 어둠이 있었노라. 주께서 그룹 천사를 타고 나르셨으니 과연 바람의 날개들 위로 나셨도다. 주께서 흑암을 그분의 비밀 장소로 삼으셨으니 주를 둘러싼 어두운 물들과 하늘들에 가득 찬 짙은 구름이 주의 천막이 되었도다. 주님 앞에 광채가 있어 주의 짙은 구름들은 걷혔고 우박 덩어리와 불타는 숯들이 사라졌도다. 주께서 하늘들에서 천둥소리 또한 내시고 지극히 높으신 주께서 자기의 음성을 주셨으니 곧 우박들과 숯불들이라. 과연 주께서 자기의 화살들을 쏘아 그것들을 흩으셨고 번개들을 쳐서 그것들을 부수셨도다. 오 여호와여, 그때 주님의 질책과 숨쉬는 콧김으로 물들의 바닥들이 보였고 세상의 기초들이 드러났나이다. 주님께서 위로부터 보내셔서 나를 붙잡아 주시고 많은 물에서 나를 건져내셨도다. 주는 나의 강한 원수에게서 나를 구해 주셨고 미워하는 자들에게서 구해 주셨으니 그들이 나보다 너무 강하였습니다. 그들은 내가 재난을 당할 때에 나를 훼방하였으나 여호와께서 나의 버틸 의지가 되셨도다.
또한 주께서 나를 넓은 곳으로 끌어내셨고 구해내셨으니 나를 기뻐하신 연고라. 주 여호와께서 나의 의를 따라 내게 보상해 주시고 내 손의 깨끗함을 따라 내게 갚아 주셨노라. 내가 주 여호와의 그 길들을 지켜 내 하나님으로부터 악하게 떠나지 않았기 때문이라. 주의 완전한 판단들이 내 앞에 있었고 나는 주의 법규를 내게서 버리지 않았음이라. 내가 또한 주의 앞에 올곧게 서서 나의 죄악에서 자신을 지켰으므로 여호와께서 내 의로움을 따라 또 주의 눈앞에 내 손의 정결함을 따라 내게 갚아주셨노라. 불쌍히 여기는 자에게는 주의 자비하심을 보이실 것이요 정직한 자에게는 주께서 올곧게 보이실 것이며 순결한 자에게는 주의 성결하심을 보여주실 것이요 다루기 힘든 자에게는 주의 완강하심을 보여주실 것이라. 진실로 주께서 고통받는 백성을 구하셨으나 교만한 눈을 낮추실 것이라. 주께서 내 등불을 밝게 비춰주심이니 주 여호와 나의 하나님께서 내 어둠을 밝히시리라. 내가 주로 인해 침략자의 무리를 통과해 달렸고 내 하나님으로 인해 담을 뛰어넘노라. 하나님 그분으로 말하자면 주의 길은 완전하며 그 말씀은 정련되어졌으니 주를 받는 모든 자에게 방패가 되셨도다. 주 여호와 외에 누가 하나님이신가? 우리의 하나님 외에는 누가 반석이란 말인가? 힘으로 나를 띠띠우시고 내 길을 완전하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 주께서 나의 발을 암사슴의 발과 같게 하시고 나를 나의 높은 곳에 세우시도다. 주는 내 손을 가르쳐 전쟁하게 하심으로 내 팔로 쇠 화살이 꺾였노라. 또한 주님께서 주의 구원의 방패를 제게 주셨으니 당신의 오른손으로 저를 붙잡아 주셨고 주의 부드러움이 저를 크게 하셨나이다. 주께서 제 발밑 걸음을 넓히셨고 제 발이 미끄러지지 않게 하셨나이다. 저는 원수들을 뒤쫓아 그들을 따라잡았고 그들이 소멸되어질 때까지 제가 돌아서지 않았습니다. 제가 그들에게 부상을 입혀 일어날 수 없게 하였으니 그들이 제 발밑에 쓰러졌나이다. 주께서 저를 힘으로 띠띠우셔서 전투하게 하시고 당신께서 저를 대적하여 일어나는 자들을 제 발 아래 굴복시키셨습니다.
당신께서 저의 원수들의 목을 제게 주셔서 제가 저를 미워하는 원수들을 파멸할 것입니다. 그들이 울부짖었으나 구해줄 자가 아무도 없었으니 심지어 주께 부르짖었어도 주는 그들에게 응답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때 제가 그들을 쳐서 마치 바람 앞에 먼지같이 잘게 부수어 길가 질퍽한 진창처럼 내던졌습니다. 주께서 백성의 분쟁에서 저를 건지셨고 이방인들의 머리가 되게 하셨으니 제가 알지 못하던 백성이 저를 섬길 것입니다. 그들이 나에 대해 듣자마자 내게 복종하리니 그 이방인들이 자기들 스스로 내게 복종할 것이라. 그 이방인들은 사라질 것이며 그들의 숨었던 곳에서 두려워 나올 것이라. 주 여호와는 살아계시니 나의 반석이신 주를 찬양하며 내 구원의 하나님을 크게 높일지라. 하나님께서는 내 원수를 갚아주시며 그 백성을 내 아래 진압하실 수 있는 분이시라. 그분께서 내 원수에게서 나를 구하셨도다. 참으로 주는 저를 대적하여 일어나는 자들 위에 저를 높이 드셨으며 포악한 자들로부터 저를 건져내셨나이다. 그러므로 오 여호와여, 이방인들 가운데 제가 주께 감사하고 노래로 주의 이름을 찬양하나이다. 주께서 주의 왕에게 큰 구원을 주시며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자 다윗과 그의 후손에게 영원토록 자비를 베풀어 주시나이다. 19편. 하늘들이 하나님의 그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행하신 일을 드러내 보이도다. 낮은 낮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보이니 말도 없고 언어도 없으며 어디서도 그들의 소리가 들리지 않으나 그들 소리의 선율은 온 땅을 관통하여 뻗어나가고 그들의 말은 세상 끝까지 퍼지게 되었도다. 주께서 그 해를 위하여 하늘들의 장막을 세우셨으니 해는 자기 신방에서 나오는 신랑과 같고 빨리 달려 겨누기를 기뻐하는 강한 남자와 같아서 그의 떠오름이 하늘 이 끝에서 하늘 저 끝까지 회전하고 해의 열기로부터 숨을 것은 아무것도 없도다.
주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회복시키시고 주의 증거는 확실하여 단순한 자를 지혜롭게 하도다. 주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주의 명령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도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순결하여 영원히 지속되고 그의 심판은 진실하고 다 의로우니 그것은 금보다 과연 많은 정금보다 더 갖고 싶은 것이 되고 꿀과 벌집의 꿀보다 더 달도다. 더욱이 그것들로 주의 종이 훈계를 받으니 그 명령들을 지킴으로 큰 보상이 있나이다. 누가 자기의 오류를 지각할 수 있겠나이까? 주께서 저를 숨겨진 허물들로부터 깨끗하게 하소서. 주의 종이 또한 뻔뻔하게 지었던 죄악들에서 멀리하게 하시고 그것들이 제 삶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소서. 그러면 제가 똑바로 서리니 무수한 범죄로부터 무죄하게 되리이다. 오 나의 힘이시요 구속자이신 주 여호와여, 제 입의 말들과 제 마음의 묵상이 주의 눈앞에 받으실 만하게 하소서. 20편. 주 여호와께서 고통의 날에 너를 들으시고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이 너를 지키시며 성소에서 네게 도움을 보내시어 시온에서 네게 힘을 돋우어 주시고 너의 모든 재물을 기억하시며 너의 희생 제물을 받으시기 원하노라. 셀라. 또 하나님께서 네 마음을 따라 허락하시고 너의 모든 계획을 이루어 주시기 원하노라. 우리가 너의 구원을 기뻐하며 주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깃발을 들 것이니 주 여호와께서 너의 모든 요청들을 충족시켜 주시기 원하노라. 이제 내가 아는 것은 여호와께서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하신다는 것과 주는 주의 거룩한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손에 구원하시는 힘으로 그를 들어주시리라는 것이다. 어떤 이들은 말 타는 병거를 의지하고 어떤 이들은 말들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기억하리로다. 그들은 엎어져 망하였으나 우리는 일어서게 되고 똑바로 서도다. 구하소서 여호와여, 우리가 부를 때 왕은 우리를 들어주소서.